각종 증명서 인쇄에서 기존에 사용하던 양식을 수정했는데 반영이 되지 않는다면 변경사항 적용 기능을 통해 재저장해 주셔야 합니다. 각종 증명서 인쇄 메뉴에서 기존에 쓰던 재직증명서 양식이 있는데 우측 상단 옵션, 양식 설정, 기존에 사용하던 양식을 클릭한 후 설정을 선택하고 주민등록 항목은 생년월일 다음 한 자리만 나오게 되어 있는데 전체를 다 표기하기 위해서 우측 주민등록번호 항목에 팁을 클릭하여 뒤에 콜론 1을 붙인 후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용과 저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변경한 양식대로 주민번호가 끝자리까지 다 나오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때는 발행번호를 클릭하고 중단에 변경사항 적용을 클릭해 반영해 준 뒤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양식 설정을 통해 변경한 내역이 잘 반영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